오늘 아침 부산 해운대구 한 도로에서 승용차가 인도를 넘어 상가 건물 편의점까지 돌진해 2명이 다쳤습니다. 인도에 설치된 길말뚝이 돌진 차량의 충격을 어느 정도는 흡수를 했는데요. 돌진 차량 자체를 막기엔 한계도 뚜렷합니다. 보도에 서정윤 기자입니다.
도로 위를 달리던 승용차가 인도를 넘어 상가 편의점으로 돌진합니다. 유리문이 산산조각 나고 내부 조명이 꺼집니다. 오늘 아침 부산 해운대구의 한 사거리에서 직진하던 차량이 상가 건물로 돌진했습니다. 이 사고로 20대 운전자와 40대 편의점 직원 등 2명이 다쳤습니다.
가까이서 보니까 차가 한 대가 이제 안에 들어가 있었고 주변은 좀 아수라장이었죠.
졸음운전 추정 사고였지만 한적했던 시간대라 인도 위 보행자 피해는 없었습니다. 사고 충격으로 인도에 설치된 길말뚝이 완전히 부서졌고 매장 안까지 차가 들이닥치면서 매장 안 진열대도 파손됐습니다. 도로의 안전띠, 길말뚝이 이번에도 차량 충격을 어느 정도 흡수한 것. 다만 사고 때마다 길말뚝은 크게 휘거나 부서져 돌진하는 차량 자체를 막지는 못합니다. 보행자 충격을 흡수하는 재료를 써서 속도가 낮은 차의 충격에 견디는 수준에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거는 그게 너무 세요. 너무 강하게 된다면 그러면 오히려 그 충격 때 운전자가 잘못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등급이 좀 있으면 괜찮겠죠.
전문가들은 도로 특성과 유동인구 등에 따라 길말뚝 설치 기준을 더 구체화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KBS 뉴스 서정윤입니다.